아산탕정 글로벌 기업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 바로 앞. 아산탕정 유일한 제조형 복합 업무 지식산업센터. 건물 내부로 화물 차량이 드나들 수 있는 드라이브인 시스템. KTX SRT 초고속 교통망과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의 생활 편의시설을 유일하게 갖춘 현장. 안녕하세요. 임지원입니다. 2004년 삼성 디스플레이 생산라인 입주 이후 많은 관련 중소기업 업체 수와 근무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이곳 아산시 탕정지구 일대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삼성이 13조 원을 투자해 현재 아산탕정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 외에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가 향후 완공이 되면 세계적인 디스플레이 생산 기지로 거듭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약 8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와 그에 따른 다수의 협력 업체와 중소기업의 유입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 디스플레이 2단지는 200만 제곱미터로 축구장 300개 면적에 2025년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청정시설을 비롯한 디스플레이 제조 공장이 그 위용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차세대 삼성 먹거리인 QD 디스플레이 생산 시설입니다. 현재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 주변으로 중소 오피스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지식산업센터를 찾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높은 수요에 맞춰 저희 아산탕정 플렉스온이 삼성 디스플레이 2 바로 앞쪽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 외에 아산탕정 테크노밸리, 아산탕정 일반 산업단지 등 대규모 산업단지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이 충남 지역을 대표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산업단지들이 위치해 2,400여 개 이상의 기업 간 시너지 효과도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현재 주요 건물들이 위용을 드러내기 시작했고 협력 업체들도 입주를 시작하면서 아산시의 반도체 디스플레이스 산업체가 본격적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과 같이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바로 앞에 위치한 아산탕정 플렉스온은 그 수혜를 확실히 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특히 삼성 디스플레이 2 주변으로는 생활권이 전혀 없기 때문에 향후 먹거리나 즐길거리가 있는 저희 플렉스온 근생 또한 확실한 입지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많은 기업들이 들어오고 근무 수요가 늘다 보니 현재 기업들이 들어올 만한 곳에 공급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 아산탕정 플렉스온은 현재 시기에 희소 가치가 있는 상품인 건 분명합니다. 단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충남 아산시 탕정면 일원 지하 2층에서 지상 10층 한개동 규모입니다.
해당 단지는 제조형 지식산업센터 148실, 섹션오피스 148실, 라이브오피스 296실, 상가 38실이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층별로 한번 살펴보시면 지상 1층에서 4층은 제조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입주자들의 편의를 위해 건물 외부에서 화물 엘리베이터를 통하지 않고 내부로 화물 차량이 직접 진입할 수 있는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door to door 시스템, 그리고 기존 지식산업 대비 높은 층고인 5.5m도 큰 장점입니다. 지상 5에서 6층은 섹션 오피스입니다. 원하는 면적만큼 계약이 가능하고요. 대다수 실에 광폭 테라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4.5m의 높은 천장고로 개방감도 매우 좋고요. 각 층마다 공용 회의실, 공용 스튜디오가 설계가 될 예정이라 만족도도 뛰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상 7층에서 10층은 업무 및 휴식이 모두 가능한 신개념 오피스죠. 라이브 오피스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다락 구조의 화장실, 샤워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층에 들어서는 근린 생활시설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바로 앞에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단지와 가까워 벌써부터 많은 업체가 문의를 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최근 지식산업센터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동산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반사 이익과 세제 혜택을 꼽을 수 있습니다. 정부의 주택 규제로 많은 부동산 자금이 수익형 부동산인 지식산업센터에 몰리고 있는 겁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시행자나 소유자가 자금 및 세제 지원을 받을 수 있고 비교적 저렴한 투자액으로 안정적인 수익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과거 아파트형 공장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만 보더라도 실수요자 시장이었던 지식산업센터는 현재 투자자 시장에서 핫한 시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최근에 1인에서 2인 기업들이 선호하는 라이브 오피스, 그리고 다양한 휴식 공간과 상업시설까지 제공해 기업체 만족도를 높이는 편의성까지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투자 매력이 한층 더 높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지식산업센터 메카로 알려진 가산, 구로, 성수동은 최근 5년 새 전체적으로 무려 2배나 넘게 오른 곳도 있다고 하는데요. 서울 지역에서의 높은 상승세와 함께 최근에 서울과 가까운 타 지역으로까지 입주하는 실수요와 투자 수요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기업인 삼성과 가까운 곳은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들입니다. 아산 탕정 또한 삼성 디스플레이 2가 들어서면 향후 가치는 더욱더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아산탕정 지식산업센터.
신규 분양 실입주 기업에게는 취득세 50% 감면, 재산세 37.5% 감면 등의 혜택이 주어지는 건 물론이고요. 지식산업센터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또한 잔금 대출 시 최대 90%까지 대출이 가능한 이점도 있습니다. 네, 교통 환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뛰어난 교통 환경도 강점인데요. KTX, SRT, 천안 아산역이 사업지 약 5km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으로 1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얼마 전 1호선 탕정역이 개통하면서 대중교통 이동도 편해져서 인구 유입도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43번 국도변에 위치해 있어 수도권과 충남 서북단 및 내륙 지역으로 신속한 이동이 가능하고요. 경부 고속도로로 진입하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당진에서 천안 구간 탕정 IC가 내년 초에 완공이 될 예정인데요. 물류 이동이 많은 사업체에게도 매우 유리한 입지입니다. 네, 그럼 아산탕정 플렉스온 팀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뒤쪽에 보이는 화면은 뭔가요?
네. 아, 네. 저희 플렉스온 현장 주변으로 해가지고요.
네.
드론 촬영을 한 현상, 화면입니다.
네, 그럼 여기 좀 저희 사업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이곳이 저희가 위치할 현장인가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 플렉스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사면 도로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다 보니까 차량 이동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다는 장점이 있고요.
오. 네.
예, 그리고 저희 현장 그 앞전에 여기 콜럼버스 1차가 분양을 시작을 했는데, 분양 시작한 하루 4초 만에 완판이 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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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콜럼버스 2차 같은 경우에는 분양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완판이 됐기 때문에 성공 입증을 했다고 보면 됩니다.
네. 네. 네, 정말 성공적인 분양이 되는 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입지 조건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것 같은데, 네, 그럼 아산탕정 삼성특구 플렉스온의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네, 계약 조건은 현재 아산탕정 삼성특구 플렉스온은 정부의 부동산 규제를 비켜간 지식산업센터인 만큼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등 분양가의 80% 이상의 대출이 가능하며 입주 업체들은 취득세 50%, 재산세 37.5%, 법인세 100%까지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 시 분양가의 10%만 있으면 되고요. 계약 진행 이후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돈이 없기 때문에 계약 시 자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아산탕정 플렉스온을 꼭 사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네, 여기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공장 정문 앞에 지식산업센터가 전국에서 제일 많이 찾고 있는 투자 및 실거주 현장인데요. 저희 현장 앞에 분양한 콜럼버스 1차가 분양 시작 4초 만에 분양 완료를 하였고요. 바로 위에 2차 부지도 마찬가지로 분양 시작 3개월 만에 100% 분양 완료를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그건 삼성과 관련된 협력업체들이 삼성 바로 앞 부지에 들어올 수 있는 공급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희 현장 플렉스온도 현재 빠른 속도로 분양이 진행되면서 분양률 70%를 달려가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하루빨리 방문하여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팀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봤는데요. 팀장님의 자세한 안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산탕정 플렉스온 제조형 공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5.5m의 높은 층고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통해서 훨씬 넓어 보이는 공간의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네, 이 앞쪽을 보시면 드라이브-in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지식산업센터의 특징상 물류의 작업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드라이브-in 시스템을 통해서 화물차가 바로 앞에 주차를 하고 물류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에서 원하는 장점을 모두 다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사무실 공간으로 구성을 해봤고요. 네, 좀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이쪽은 저희가 발코니를 서비스로 공간을 더 드리기 때문에 근무를 하시면서 조금 더 쾌적하고 또 넓은 공간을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탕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하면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이쪽 위쪽에도 지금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이 위쪽 공간도 보시면 굉장히 넓고 또 쾌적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5.5m의 높은 층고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복층 구조로 저희가 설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곳은 라이브 오피스 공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고 또 쾌적한 공간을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신발장부터 시작해서 이 옆쪽에 다 보이는 붙박이장, 그리고 보시는 세탁기, 또 저희 인덕션, 그리고 안쪽에 보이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냉장고까지 모든 가전제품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쪽에는 세면대, 그리고 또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24시간 업무를 하시면서 좀 찝찝할 때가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더 들어와 보시면 짜라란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안 쓰는 물건들은 드레스룸 쪽에 놓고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 층고 자체가 이곳도 4.5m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드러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또 넓은 공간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 공간을 이용해서 조금 더 넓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광폭 테라스이기 때문에 더 트인 또 넓은 개방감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천장을 보시면 저희 에어컨이 빌트인이 되어 있고요. 또 라이브 오피스는 보통 바닥 난방이 들어오는 곳이 흔치 않은데요. 저희 플렉스온은 바닥 난방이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에도 추위 걱정 없이 따뜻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 저희 지금 위쪽에 공간을 한번 마련을 해봤는데요. 저와 함께 올라가 보실까요? 네, 이곳은 2층 공간으로 저희가 마련을 해봤는데요. 24시간 근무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잠깐 잠깐 쉴 때도 좀 편하게 쉬고 싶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2층은 지금 저희가 꾸며놓은 것처럼 잠깐 쉬러 오실 때 잠을 자거나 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 아산탕정은 평택 고덕 삼성 반도체와 이어지는 글로벌 기업인 삼성 클러스터가 있는 곳입니다. 향후 완공이 되면 전 세계에서 디스플레이 산업 생태계인 이곳 아산탕정 견학을 위해 많은 외국인들이 방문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아산탕정은 전 세계적인 인지도 높은 도시로 거듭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저평가된 바로 이곳 아산탕정 플렉스온의 미래 가치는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벌써부터 많은 기대와 관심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직접 전화해 주셔서 방문 상담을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리얼네트킹 아나운서 임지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